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김선창 원장입니다.
김채연 실장입니다.
네, 오늘은 어떤 걸 할까요?
어, 이제 구월이죠? 정말 시간이 빨라요. <laughs>
네, 여름철 추천드리는 그런 시술들을 좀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음, 가을 쪽으로 가, 가고 있고, 오늘은 가을, 겨울 가면서 또 인기가 있어질 것 같은 시술들이랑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시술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색소 쪽이 조금은 이제 어, 적극적으로 좀 들어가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색소는 어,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얕은 색소가 있고 좀 깊게 자리하는 색소가 있는데, 얕은 색소, 뭐 주근깨나 어, 얕은 잡티가 있, 있으신 분들은 어, 맥스지를 통해서 한 세 번 정도, 두세 번만 해도 어, 굉장히 많이 탈락이 되기 때문에 어, 그런 거를 하면은 단시간에 좀 얼굴을 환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깊은 색소들은 이거는 뭐 어떤 레이저를 쓰든지 어, 반복이 가장 중요해요. 토닝으로 이제 토닝, 제네시스 복합을 해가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열 번, 스무 번 이제 오래 걸리는 시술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꾸준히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, 저는 어, 보통 이제 색소 하면은 얼굴이 좀 환하게 만드는 작업을 의미하는데, 거기에 플러스 어, 얼굴을 좀 매끄럽게 하는 요 두 가지를 병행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한 번은 매끄럽게 하고 한 번은 좀 환하게 만들고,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또 시너지 효과가 나서 더 매끄럽고 환한 얼굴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같이 해보시는 걸 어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이제 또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점점점 선선해지면은 또 어, 얼굴도 많이 좀 푸석함도 느끼고 그리고 건조하거든요, 가을에. 이때는 어떤 게 좋을까요?
저도 얼굴이 굉장히 건조한 편이라서 보습도 엄청 열심히 하고 뭐 스킨부스터도 자주 하고 그러는데, 스킨부스터 종류들이 건조함을 해소해주는 스킨부스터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. 그런 거를 좀 추천드리고, 스킨부스터는 뭐 리쥬란, 샤넬, 어, 그다음에 사이토케어, 뭐 잘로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대부분은 어, 건조함이랑 그다음에 재생 성분은 기본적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특히 가을이나 겨울 이럴 때 속당김이나 주름이 좀 늘어나죠. 사실 그 건조하고 수분을 많이 뺏기기, 뺏기기 때문에 늘어나는데, 그럴 때 이제 보충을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.
좋은 좀 고가의 화장품이랑 좀 많이 비교가 되는데 화장품이랑 좋은 화장품을 바르는 거랑 스킨부스터의 좀 차이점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죠.
음. 어, 사실 뭐 여유가 되고 그러시면은 화장품도 좋은 걸 쓰고 스킨부스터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어쨌든 표피랑 이제 진피층을 통과할 때 장벽이 있기 때문에 화장품 가지고는 한계가 있고, 이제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는 직접 주입을 하는 방법으로, 어, 그 밑에 층까지 잘 이제 살릴 수가 있고, 또 세 번째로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목주름이나 얼굴에 주름 있으신 분들 주름 필러 쪽을 <laughs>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저도.
왜냐면은 이게 멍이, 주름 필러는 시술 방식 자체가 약간 멍이 들 수 있는 시술이거든요. 그래서 여름이나 이제 노출이 너무 많이 된 계절에는 조금 부담스럽고, 이제 가을, 겨울 좀 뭔가로 가릴 수 있을 때, 아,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특히 목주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을 써야 되는데, 첫 번째는 보톡스도 하면 굉장히 좋고, 어, 이전에 말씀드린, 어, 스킨부스터로 약간 피부를 두껍게 해주는 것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재생 레이저, 특히 고주파 계열의 레이저를 여기에 반복을 해주면은 피부가 좀 두꺼워지면서, 어, 잔주름이 좀 없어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고, 대신에 깊은 가로주름 이런 게 있는 분들은 필러가 가장 효과가 좋기는 해요. 필러랑 실 같은 게 가장 좋고.
요새는 뭐 필러 말고도 콜라겐도 있어서 그런 것도 괜찮을까요, 목에?
음, 음, 음. 음, 사실 이제 필러가 뭐 부작용이나 이제 무섭다, 이렇게 남는다 이런 것 때문에 이슈가 좀 돼가지고 필러를 조금은 이제 겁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주름 필러는 크게 걱정할 그런 건 없어요. 이제 큰 혈관 주위 필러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주름 필러들은 좀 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, 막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지만, 그래도 내가 필러는 좀 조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새 콜라겐을 좀 재생해주는 여러 가지 주사들이 있으니까 그런 주사들을 좀 맞으시면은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, 목주름뿐만 아니라 이제 미간주름이나 이마, 아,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이제 여드름 흉터 이런 데는 다 원리는 비슷하거든요. 박리하고 그 공간에 필러를 조금 채워준다, 요런 대신에 그런 걸 할 때는 좀 멍이 든다 라는 걸 좀 아시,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할 때, 아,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이거는 반복이 필요해요. 한 세 번 정도 하면 많이 호전이 됩니다.
세 번 정도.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계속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요새 이렇게 트러블 올라오셔서 트러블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트러블인데 여드름 쪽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음, 요거는 사실 뭐 트러블 여드름은, 어, 계절성과는 조금은 상관이 없지만, 이제 마스크 때문에 생긴 여드름에는 가장 추천드리는 건 아그네스 레이저예요. 여기 반복적으로 이제 계속 이제 나는 분들이 많아서, 어, 마스크를 끼더라도 아그네스 레이저를 한 세 번 정도 해주면은 그 수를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. 뭐 열 개 날 거 한 두세 개 정도 나는 정도로 줄일 수가 있어서, 음, 그런 분들은, 어, 아그네스 레이저는 이제 고주파로 피지선을 직접 태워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반복적으로 한 곳에 내가 여기는 계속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. 그, 그 부분을 이제 더 이상 나지 않게 좀 태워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어, 아그네스 레이저를 좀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주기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음, 주기는 뭐 한 달 간격으로 어, 하시는 게 무난할 것 같고요.
한 달 반.
조금 심하신 분들은 뭐 이 주 간격으로 좀 당겨서 어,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한 네 가지 정도 가을철에 뭐 이 외에도 많겠지만 어, 조금 관심을 가지고 해주셨으면 하는 시술들에 대해 설명을 했고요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